중소기업유통센터는 소상공인들의 온라인 진출을 지원하는 소상공인 인플루언서 교육 사업의 수강생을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는 지난해보다 20% 많은 소상공인 1,800명을 모집하는데요. 지역 거점 소담스퀘어를 활용해서 교육과 실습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중소기업유통센터는 소상공인의 온라인 진출 역량 강화를 위해 소상공인 인플루언서 교육을 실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소상공인 인플루언서 교육은 중소벤처기업부가 지원하고 중소기업유통센터가 주관하는 특화 교육 사업으로 2019년부터 지금까지 소상공인 약 5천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지난해보다 20% 많은 소상공인 1,800명을 선정해 지원할 계획입니다. 소상공인 인플루언서 교육은 라이브 커머스 과정, 미디어 커머스 과정으로 나뉘어 온라인 강의와 오프라인 실습이 제공됩니다. 구체적으로 라이브 커머스 과정은 스마트폰을 활용한 실시간 라이브 방송의 제작과 송출, 홍보에 관한 온라인 커머스 중심 교육입니다. 미디어 커머스 과정에서는 소상공인의 콘텐츠 제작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모바일 장비 활용법과 동영상 촬영 편집 등을 배울 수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소상공인 전용 디지털 전문기관인 지역 거점 소담스퀘어와의 협업이 강화됩니다. 부산, 광주, 대구, 전주, 강원 등 전국 거점 소담스퀘어의 교육 장소와 지원 프로그램을 적극 활용해 지역 소상공인에게 디지털 전환 교육 기회는 물론 교육 편의성도 더할 계획입니다. 중소기업유통센터는 올해 소상공인 인플루언서 교육 사업은 접근성 강화와 오프라인 실습 확대에 집중했다며 체계적인 교육과 실습 지원을 통해 소상공인의 온라인 홀로서기에 박차를 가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소상공인 인플루언서 교육을 희망하는 소상공인은 중소기업유통센터가 운영하고 있는 판로정보 플랫폼 판판대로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면 됩니다. 유효한 소상공인 확인서와 국세 납세 증명서, 지방세 납세 증명서 등을 필수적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뉴스온 김지희입니다.